제가 요즘에 월 2천만 원 이상 버시는 분들, 작년 한 해 연매출을 15억에서 20억 정도 달성하신 분들이 계시면서 이런 분들이 셀러라는 것을 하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는 게 더 놀랍고, 이렇게 폭발 성장을 하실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파악을 해봤어요. 안녕하세요, 레아입니다. 제가 요즘에 폭발 성장 이라는 단어에 좀 꽂혀 있어요. 저는 이제 한 해 한 해 굉장히 힘들게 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지나고 보면은 그래도 5, 6년간에 굉장히 많은 성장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예전에 <laughs> 집에서 혼자 1인 셀러로 시작했을 때 신랑이 의자를 사줘서 그거를 제가 카카오 스토리에 올렸던, 제가 얼마 전에 찾게 되면서 이때와 지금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8천만 원짜리 전세 빌라에 살다가 지금은 그래도 내 집 마련을 했고 타운하우스에 살고 있어요. 이렇게 빨리 성장하시는 분들의 이유가 뭘까? 그럼 우리가 빨리 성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분석을 좀 해봤거든요. 저는 제 주변에 계신 분들에 비하면 그렇게 빨리 성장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업계에 대해서 따라갈 만한 멘토가 딱 계셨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, 빨리 성장하셨던 분들을 보면은 일단은 첫 번째로는 여러 가지 마켓을 다 배워보고 그 중에 한 개의 마켓에 집중하셨다라는 거더라고요. 저도 근데 생각해보면은 처음에는 뭐 이베이도 배우고 아마존도 배우고 뭐 큐텐도 배우고 이런저런 마켓을 배웠는데 반응이 오는 마켓이 있어요. 사실 근데 그게 나에게 맞는 마켓이 어떤 건지는 처음에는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저것 해보다 보니까 정말 나에게 맞는 마켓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주변에 계신 분들도 대부분 그랬고, 그 마켓을 찾는 순간 딱 처음부터 찾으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긴 있으세요. 그 마켓에만 집중을 하셨다라는 거죠. reseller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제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품을 계속해서 소싱하고 그 마켓에 맞는 마케팅을 하고 이런 것만 1인이 하기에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처음에는 한 마켓만 제대로 키우기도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정말 그 마켓을 제대로 하나 키우고 나면 나머지 마켓은 응용해서 키우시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지고, 한 마켓을 제대로 키우고 나면 정말 주력 상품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그 주력 상품들을 딴 마켓에 확장을 하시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이것저것 말고 한 마켓에만 정말 집중해서 제대로 한번 판매를 해보는 것이 빨리 성장하시는 그런 분들의 특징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굉장히 행동이 빠르다. 행동이 빠르고 수정도 빠르다. 특히 남자분들이 굉장히 빨리 성장을 하셨는데 제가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. 신랑하고 마트에 장을 보러 가면은 신랑은 벌써 집었어요. 근데 저는 한참을 보고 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햄을 하나 사도 어떤 거는 그람수가 200g이고 어떤 거는 그람수가 300g이고 그렇잖아요. 100g이 얼마인지 이런 것도 저는 계산을 하느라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신랑은 딱 보고 바로 5,000원인 걸 산다. 그게 어떤 게 잘잘못이라기보다는 여자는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것을 본대요. 그래서 여자들이 더 행동을 못하는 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짚는 그 행동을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은 굉장히 빨리 분석하고 빨리 짚을 수 있겠죠. 매번 분석만 하다 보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. 이 예시가 <laughs> 맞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생각만 하는 것보다는 행동하고 난 다음에 결과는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나올 경우가 굉장히 많죠. 행동을 하고 난 다음에 그 결과가 어떤 건지. 만약에 300g짜리 햄이 200g짜리 햄과는 당연히 200g에 5,000원보단 300g에 5,000원짜리 햄을 샀어야지 맞지만 <laughs> 이 예시가 맞나요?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는 정보를 공유를 하신다라는 거예요. 정보를 공유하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나도 이제 이렇게 공유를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이 성장을 하시더라고요. 나만 잘 팔 거야 하시는 분들은 정말 거기서 더 이상 벗어나시지를 못해요. 사람이라는 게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이렇게 그룹이라는 사회를 만들면서 발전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. 셀러분들도 모여서 정보도 공유해서 시행착오도 줄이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같이 구매할 수 있고 같이 홍보하면서 아이템도 띄우고 셀러들 파워를 키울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목소리를 낼 수 있고 그래서 저는 뭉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제 옆에 계신 많은 이제 뭐 강사분들이나 많은 분들도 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신 분들이라 제가 알게 돼서 이렇게 또 연락도 하고 네, 같이 이제 이런 일들을 함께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정보를 공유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앞으로는 훨씬 더 이제 성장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인 셀러라는 게 굉장히 외롭잖아요. 같은 이런 고민들을 공유하고 하시면 훨씬 더 롱런할 수 있다라는 것들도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어떤 분한테는 왜 이렇게 맨날 퍼주냐, 이렇게 힘들지 않냐라고 했더니 이제 그러면서 자기도 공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내가 힘들 때 누군가도 이렇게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. 자기도 이렇게 도움을 받았었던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셀러분들이 성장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 번째 특징은요, 잘 되시는 분들을 따라간다라는 거죠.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를 좀 들었던 적이 있는데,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다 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똑똑한 사람은 아직 배울 것이 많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해요. 일단은 사람이 자기보다 잘난 사람이 앞에 있으면은 아무래도 뇌 구조상 자기보다 못난 구석을 찾고 깎아내리려고 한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 것들 내려놓고 내가 정말 배울 점을 찾고 그 잘 되는 사람들이 어떤 부분에서 잘 되는지를 좀 파악하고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정말 잘 성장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저도 잘 되시는 분들 중에 좀 존경할 만한 분들을 찾아서 롤모델로 삼아서 저 혼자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이분들이 아, 이런 마인드를 가지셔서 잘 되시는구나, 이런 분들은 정말 이런 것들을 나누시는구나, 이런 것들, 그리고 정말 그런 분들도 많이 배우세요. 그런 것들 보면서 저도 <laughs> 네, 굉장히 많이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꼭 유료가 아니더라도 무료 강의 같은 것도 굉장히 많고 국비 지원 강의도 굉장히 많고요. 내가 하고자 하면 길은 어딘가 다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찾아 나가시고 잘하시는 분들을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롤모델을 찾고 그분들이 어떻게 판매를 하시는지, 어떻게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는지, 어떻게 사업을 성장시켜 나가시는지 잘 따라가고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나만의 차별화 전략을 세우시는 겁니다. 일단 셀러분들은 굉장히 많죠. 내가 제조를 하지 않는 이상 아이템으로 경쟁을 하셔야 되는 것도 맞아요. 그런데 무조건 최저가라고 해서 판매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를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소비자일 때도 꼭 무조건 최저가만 사시는 거 아니잖아요. 올리브영에서 살 때도 있고 인터넷에서 살 때도 있지만 정말 최저가인데 여기가 정말 제대로 나한테 상품을 보내줄까 걱정이 되는 샵에서 최저가라고 사시진 않으시죠. 샵에 대한 신뢰도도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해외에서 구매할 때는 더 그러시겠죠. 해외에서 구매할 때 잘못 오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파손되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 판매자가 제품 배송도 빠르게 잘 해줬고 사은품도 좋고 뭐 이러한 구매 경험을 받았을 때 다음에 이 판매자한테 구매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. 그리고 궁금한 걸 물어봤을 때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어요. 그러면 판매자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가고 다음에 동일한 제품을 살 때 이 판매자에게 구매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면서 해외 판매는 국내 판매와는 다르게 구매자층이 천천히 점점 더 올라간다라는 거. 그래서 단골 고객이 생긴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단골 고객들이 이제 얼굴도 모르는 판매자한테 구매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팬심이라든지 이런 단골 고객이 생기는데 여기에 만약에 라이브 쇼핑 조금은 민망하실 수 있지만 라이브 쇼핑까지 같이 하신다면 훨씬 더 샵에 대한 충성 고객들을 만들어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요거는 또 뭐 나중에 이루실 수도 있지만 나만의 차별화 전략을 조금 하나하나씩 더 만들어 나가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성장을 해 나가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도 저처럼 아무것도 없으셨던 분들이 그래도 무언가에 도전하고 무언가를 이루어 나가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. 다음에 또 도움되는 내용 가지고 찾아올게요. 혹시라도 어떤 내용이 궁금하다, 무슨 내용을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